안녕하세요. 코인 100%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경제학자 피터 쉬프가 연준이 인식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그리고 침체와 함께 따라오는 금융위기. 쉬프는 TV 경제평론가이기도 하고 경제학자이기도 하지만 2007년 부동산 가격 하락을 예측을 했고 금융위기도 예측을 했던 분입니다. 이분은 근본적으로 미국 경제를 신뢰하지 않았고 특히 제롬 파월의 미국 경제정책이 건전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불공정하다, 탐욕과 욕망, 돈의 노예, 권력, 이런 수식어를 가지고 달러를 계속해서 쪼아대는 인플루언서입니다. 자, 이런 분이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2021년 비트코인이 5만 달러를 돌파하고 상승 모멘텀을 멈출 수 없을 것 같았을 때는 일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10만 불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결국 0원으로 갈 것이다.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피터 쉬프는 인플레이션 상황과 추악한 시장에서 돈들을 어디로 보내야 될까? 어느 곳이 피난처일까? 이런 질문에 금이 가장 좋은 인플레이션의 헤지 수단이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롬 파월을 향해서 피터 쉬프는 경고를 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연준의 노력으로 인플레이션이 절대 약해지지 않을 것이다. 더욱더 인플레이션은 높아질 것이고 금리는 오를 것이다. 그래서 순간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잡힐지는 몰라도 거기에 따라오는 경기 침체를 감당해야겠죠. 그렇게 되면 경제는 약해지고 시장 상황들을 예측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불황에 가까워질 수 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가격도 문제고 주식도 문제고 비트코인도 문제지만 더욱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기후위기, 그리고 지정학적 요건에 따른 전 세계적 식량위기, 식량이 부족하다. 식량에 자급자족이 안 되는 국가, 그런 국가들의 국민들은 가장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을 것이다. 스마트폰을 잘 만드는 반도체 국가보다 지금은 비옥한 옥터에서 식량을 잘 만들어내는 국가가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다. 작년 인도에서는 밀수출 금지를 내렸죠. 인도뿐만이 아닙니다. 27개국이 식량 수출 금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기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은 나오지 않았지만 2023년 올해 7, 8월 정도 되면 국가의 재고 물량이 떨어지는 시점이 옵니다. 자, 그때가 오면 자급자족이 가능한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가 어떤 상황이 될까요? 식량을 정말 무기화할까요? 우리나라도 식량의 문제가 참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약 70% 정도의 식량을 수입해서 국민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과연 지금 스마트폰이나 자동차를 파는 게 더 현명할까요? 아니면 전 국민이 서울을 떠나서 농촌으로 농업을 하는 게 맞을까요? 자, 식량이 부족하게 되면 식량 가격이 오르고 전체적인 물가의 상승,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결국에 물가는 식량과 석유 공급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기후 문제에 따르는 전 세계 농사 직황이 예년 대비 거의 60% 정도밖에 안 된다. 그리고 그런 국가들이 수출 금지를 해버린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어쩌면 가까운 미래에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스나 난방비가 참 많이 올랐죠. 저도 올 겨울에 난방비로 거의 2배의 가격을 냈습니다. 이런 걱정은 정말로 걱정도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정부가 이런 상황에 어떤 대응책을 가지고 어떻게 국민들을 설득을 할 건지 참 궁금해집니다. 인플레이션의 진짜 원인은 미국 정부와 연준이 서로 합세해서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지도 않은 돈을 지출을 했고, 연준은 정부 요구에 따라 필요 없는 돈들을 계속해서 찍어냈다. 이 안에 인플레이션이 있다. 결국 잘못은 시민들, 국민들이 한 것이 아니라 정책 위반자들의 문제이다. 그런 정책 위반자들의 가장 큰 이념은 달러에 찌든 그들의 탐욕과 욕망이다. 지배하려는 자와 지배당하는 자. 결국 그 피해는 경제를 모르는 정부 정책을 늦게 이해하는 시민들이 그 모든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에 대해서 비판적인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미국의 달러, 미국의 정부 정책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걸 이해하시다 보면 결국에는 마지막에 욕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끝에 오는 디플레이션. 지금 디플레이션이 시작했다고 봐도 되겠죠? 모든 자산 가격의 하락. 그리고 국민들은 어떤 자산이든 저점을 잡으려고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 지금 부동산 완전히 떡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정부는 규제 완화 정책 등 여러 가지 정책을 제시하고 있지만 소비자들은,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죠. 쉽게 부동산을 매수하지 않습니다. 바닥이 어디인가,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그 바닥점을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쏟아지는 미분양 사태, 부족한 식량 악재와 여러 가지 악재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높아져만 가는 물가, 월급, 급여는 오르지 않는데, 그리고 무너지는 중소기업들, 큰 건설사들도 지금 위태위태하죠. 여러분들 지금 암호화폐에 투자하셨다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잘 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들이 결국 갈 곳을 잃을 겁니다. 그리고 그 돈들은 피난처를 찾아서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와 멀어질 수 없는 블록체인의 기술, 그 모든 것들이 한 방에 이제 곧 여러분들의 지갑 속으로 따뜻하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예측들을 경고를 했고 예측 경고들이 계속해서 맞아떨어진 피터 쉬프. 과연 그는 전통 금융을 통해서 만들어진 괴물인가? 그가 진정으로 말했던 인플레이션의 해지 도구는 과연 금일 것인가? 자, 여기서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개인당 30만원 상당의 리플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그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벤트로 저희 올해 상승장으로 인해서 저희 정보방 구독자분들 수익 많이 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선착순 10분에게 스타벅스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자, 다음은 리플은 비자와 비밀리에 협력할 수 있습니다. 아, 자꾸 비밀리에 하네요. 지긋지긋합니다. 이거 언제 오르는 거야? 이거 언제까지 400원, 500원을 봐야 하는 건지 참 지긋지긋합니다. 하지만 리플 10,000달러의 신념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나와 있는 모든 코인이 사라져도 결국 리플은 인류와 함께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성장을 할 겁니다. 조금만 리플을 더 이해하시고 지금 마구마구 쏟아지는 자료들을 보시고 단타 매수가 아니라 암호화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은 마인드로 보신다면 XRP를 가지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자는 리플과 꽤 오랫동안 파트너 협력을 유지하는 걸로 보여진다. 그리고 리플은 SEC와 소송 중이다. 대기업이든 금융기관이든 리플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노력들을 했죠. 거래소들은 SEC의 눈치를 보고 XRP를 상장 폐지시켰지만 비자는 간접적으로 리플과 계속해서 끈끈한 우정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자가 이런 행동을 취한 것은 결국 XRP 이외에 쓸만한 토큰을 발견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좋은 것을 두고 다른 것과 손잡기에는 너무도 그들이 감당해야 될 리스크가 크다는 거겠죠. 기술력 하나는 끝내준다는 얘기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리플은 디머니, 얼스포트, 커런시 크라우드, 노바티라는 엄청난 금융기업들과 파트너십을 갖고 있고, 그리고 비자는 이 네 곳 중에 두 곳을 인수를 합니다. 커런시 크라우드와 얼스포트, 그리고 노바티와 디머니와는 파트너십 관계를 체결을 합니다. 커런시 크라우드도 마찬가지고 올스포트도 마찬가지고 시작은 파트너십에서 시작이 됐죠.
파트너십 관계를 하다가 결국 비자가 먹어버렸고 리플은 그 회사들과 오랫동안 파트너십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이제 알 것 같지 않나요? 왜 대형 금융들이 자꾸 리플과 손을 잡을까요? SEC와 지금 소송 중에 있는데 말이죠. 비자와 리플의 관계. 그러나 단 한 번도 비자카드는 리플을 언급하지 않았다. 그리고 비자의 독점적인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의 범위와 리플의 범위를 같이 확장하려고 한다. 전 세계를 먹으려 하고 있다. 비자는 한동안 플랫폼에서 디지털 자산 거래를 지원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리플은 주문형 유동성 솔루션을 위해 노력을 했다. 두 회사가 서비스를 통합하여 거래 수수료가 거의 없는 광범위한 즉각적인 국경 간 결제를 제공한다면 확실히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XRP 가격을 100달러로 끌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그렇게 되기까지는 참 넘어야 될 산들이 많죠. 어쨌든 리플이 무슨 일을 하는지, 비자가 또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상황입니다. 어쨌든 리플과 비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그리고 어떻게 보면 리플이 비자를 인수할 수도 아니면 비자가 리플을 인수할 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들의 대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이런 파트너십 관계에서 충분한 수익 창출을 하겠죠. 모든 선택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코인100% 정보방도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